안녕하세요. 오늘의 삼분지계 주제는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법원의 결정은 정당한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청구를 인용하면서 정치권의 반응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를 내란 수괴 석방은 용납할 수 없다며 강력 반발하고, 국민의힘은 법원이 현명한 결정을 내렸다며 환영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법원의 결정은 헌법과 법리에 따른 올바른 판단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논란을 키운 판결일까요? 오늘 삼분지계에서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 법리적으로 타당한가? 우선 법원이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를 결정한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검찰이 기소할 당시 이미 구속기간이 지나 있었다는 점을 들어 구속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구속기간을 실제 시간 단위로 계산하는 것이 맞다는 법원의 해석인데요. 김평론가님, 이 법리적 판단은 정당하다고 보십니까?
네. 이번 결정은 헌법이 보장하는 불구속 재판 원칙과 법리적 해석에 따른 타당한 결정이라고 봅니다. 헌법과 형사소송법에서는 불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피고인이 도주의 우려가 없고 일정한 신분을 가지고 있다면 구속을 계속 유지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이번 사건에서 법원은 구속기간을 실제 시간 기준으로 해석한 것인데 이는 법률적 해석의 문제이지 정치적 고려가 개입된 것은 아닙니다.
박 교수님, 이에 대한 반론이 있으신가요?
법원이 법리에 따라 판단했다고 해도 이 결정이 공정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 혐의라는 중대한 범죄로 기소되었고 이에 대해 엄격한 법 적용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오히려 법원의 해석이 너무 관대했다고 봅니다. 특히 검찰이 사건을 공수처로부터 넘겨받아 기소하는 과정에서 구속기간이 지났다는 해석이 나왔는데 이건 절차적 문제이지 죄질의 심각성을 희석할 사안이 아닙니다. 법원이 이런 사유로 구속 취소를 결정한 것은 형평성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민주당 vs 국민의힘, 정치적 해석의 차이. 이번 법원 결정에 대한 여야의 반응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검찰의 자기 부정이며 내란 수괴가 거리를 활보하는 일은 용납할 수 없다. 국민의힘 헌법상 불구속 재판 원칙이 적용된 것이며 구속 자체가 부당했다. 김평론가님, 국민의힘의 주장은 타당하다고 보십니까?
네.
민주당이 법원의 결정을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점에서 국민의힘의 주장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구속 여부는 정치적 판단이 아니라 법적 절차의 문제이며 불구속 재판 원칙은 헌법상 중요한 원칙입니다. 또한 민주당이 내란 수괴가 활보한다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이며 법치주의를 훼손할 수 있습니다.
박 교수님, 민주당의 입장이 정치적으로 과도한 해석이라고 보시나요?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범죄 혐의가 단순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내란 혐의는 헌법 질서를 위협하는 중대한 범죄이며 이에 대한 사법적 판단이 국민들에게 신뢰를 줘야 하는데 오히려 혼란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강하게 반발하는 이유는 법원이 법리적 해석이라는 명목으로 구속 취소를 결정하면서 사실상 정치적 판단을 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결정이 탄핵 심판과 별개라는 점을 강조하는 것 또한 의심스러운 부분입니다.
향후 정치적 파장, 탄핵 심판에 영향 미칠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이 향후 정치적 파장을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국민의힘은 이번 법원의 결정을 탄핵 심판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평론가님, 이번 구속 취소 결정이 탄핵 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십니까?
법원의 결정이 탄핵 심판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겠지만 여론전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미 구속이 부당했다는 논리를 펼치고 있으며 탄핵 역시 정치적 목적에서 진행된 것 아니냐는 주장을 강화할 것입니다. 법원이 대통령을 석방한 이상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결정할 경우 사법부 간 판단이 엇갈리는 모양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박 교수님, 탄핵 심판과 구속 취소는 별개라고 보는 민주당의 입장은 타당한가요?
그렇습니다. 탄핵은 대통령의 직무수행 적격성에 대한 판단이며 구속 여부와 별개입니다. 이번 법원의 결정이 정치적으로 활용될 여지가 있지만 탄핵 심판은 윤 대통령의 범죄 혐의뿐만 아니라 국정 운영 전반에 대한 평가이므로 구속 여부와 무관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이 이번 결정을 탄핵 반대 여론을 끌어들이는 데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은 민주당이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토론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이 법리적 해석에 따른 판단인지 아니면 정치적 논란을 키운 것인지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과 이메일로 의견을 보내주세요. 삼분지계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